미국발 주요 이슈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 미국에서는 주요한 경제 지표가 여러 개 발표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 10월에 무역 수지가 발표됐는데요. 무역 수지는 다소 부진하게 발표됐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10월 미국의 무역 적자 확대입니다. 미국의 10월 무역 수지가 발표됐습니다. 무역 적자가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수출이 줄어든 점이 적자폭을 키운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관련 검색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검색어 422억 달러 적자입니다. 미국 상무부는 어제 현지 시간으로 11일이죠. 무역 수지 적자가 422억 달러로 4.9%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수출은 3.6% 급락했고 낙폭은 2009년 1월 이후 최대로 나타났습니다. 수출액은 1,873억 달러에서 지난 2월 이후 최저인 1,805억 달러로 하락했는데요. 대두 판매액은 11억 3천만 달러, 변동성이 큰 항공기 수요도 10억 2천만 달러가 각각 줄어들었습니다. 자, 수출이 감소한 원인 관련 검색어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관련 검색어 제품 수요의 감소입니다. 이 같은 수출 감소는 유럽과 아시아 경기 둔화로 미국 제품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었고 대두 수출이 중서부 지역의 가뭄으로 큰 타격을 입었던 점 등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산 제품에 대한 수요는 미국 경제 회복세의 주요한 원동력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10월에 도매재고 지수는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두 번째 키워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도매재고 증가입니다. 미국의 10월 도매재고 지수가 시장 전망치를 웃돌며 수요가 둔화됐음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재고를 늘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느 정도 수치로 나왔는지 관련 검색어 함께 살펴봅니다. 다음 관련 검색어는 0.6%입니다. 미국 상무부는 10월에 도매 재고 지수가 0.6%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 0.4%를 웃도는 수준인데요. 다만 이전치였던 1.1%보다는 낮습니다. 상무부는 이번 지표에 허리케인 샌디의 영향은 측정하지 못했다라고 밝혔지만 기업들이 허리케인으로 인해 긍정적 또 부정적인 효과를 모두 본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관련 검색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관련 검색어 재고 관리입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와 재정절벽 우려가 주문의 악재로 작용하면서 유통업체들은 앞으로 재고 관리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내구재 재고는 자동차와 컴퓨터 장비 영향으로 1%가 증가했는데요. 캐피탈 이코노믹스의 미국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폴 애슈워스는 불확실성이 산재해 있다라면서 소비자들이 일부 모멘텀을 잃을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미국의 기업 소식 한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한 가지 좀 재료를 안고 있었던 기업인데요. 오늘 추가적으로 한 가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미국의 최대 보험회사죠. AIG와 관련한 소식입니다. 어제는 AIG가 항공 임대사업 부문의 지분 80% 이상을 중국 쪽에 매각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간밤 미국 정부가 미국의 세계 최대 보험사인 AIG에 남아있던 지분 전량을 전량 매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AIG가 4년 만에 구제금융에서 벗어나게 됐는데요. 관련 검색어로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관련 검색어 16% 지분 매각입니다. 미국 재무부는 AIG의 지분 중 16%에 달하는 보통주 2억 3,420만 주를 주당 32달러 5센트에 매각했습니다. 이번 매각은 여섯 번째로 재무부는 76억 달러를 그동안 회수했고 2008년 구제금융을 지원한 이후 총 227억 원의 수익을 남긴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관련 검색어 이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부터 AIG가 구제금융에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이제 벗어나게 된 겁니다. 미국 재무부는 지난 2008년 AIG에 구제금융을 제공했습니다. 자금 규모는 1,823억 달러까지 늘어났고 지분율은 최고 92%에 달했습니다. AIG는 이후 구제금융 자금을 상환하기 위해 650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매각한 바 있습니다. 미국발 주요 이슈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로 살펴봤습니다.